하겠습니다. 그새 많이 늘었다. 예. 컨디션 난조를 보였다. 이제는 장난 아니다. 이것이 섹시백의 너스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블링크 너스. 저 친구가 이제 Obsession 끼거든요. Obsession 꼈으니까 한번 상대를 해볼까? 상대를 해도 되고, 저런 친구들은 이제 발전기를 돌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상대를 뭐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, 일단 이쪽으로 가볼게요. 이쪽으로 가서 여기 뒤에 한 명 숨어 있었거든요. 이 친구 말고 일단 가장 못하는 친구를, 막 뒤에 숨어 있고 막 이런 친구들. 아, 렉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한 판에 한 번씩 렉 걸리는데 이제 풀렸거든요. 이제 풀렸습니다. 블링크가 무한이야. 블링크 무한이야. 오블링크는 거의 무한이라고 보면 돼. 블링크 무한. 아, 이게 안 돼? 너 진짜 너 되게 건방지게 아까 발전기 돌리더라. 내가 모른 척 할라 했는데. 오케이, 지려버렸죠? 야, 그런 거 이제 한두 번 당하니? 그런 거 나도 지려버리거든? 필요 없죠? 쩔었죠? 지렸죠? <coughs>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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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마침 아오지인데 이게 아오지 가나? 이게 아오지 가나? 방금 나 아오지에 대한 굉장히 좋은 기억이 있거든요. 자, 여기 한 명 있고. 자, 그러면 예, 그냥 지렁이 만들고, 예, 뭐 필요 없거든요. 뭐 지렁이 만들고 여기 이제 다시 상대하러 가볼게요. 오케이, 내려와서 한 대 맞았고요. 오케이, 지렸죠? 쩔었죠? 오케이, 이 친구 이제 바로 바로 조져버렸죠? 예. 우리 하이드님께서 이제 막 티비기 앉았다 일어났다, 너 나 못 죽일 거야, 못 죽일 거야 하는데 바로 바로 죽여버렸죠? 오, 강제 탈출을. 자, 우리 이 친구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벅뚜벅. 오케이, 맞았죠? 사기지. 거의 뭐 사기라고 볼 수가 있죠. 자, 너는, 아, 아쉽다, 아쉽다. 아쉽다, 아쉽다. 오케이, 지렸죠? 우리 이글이라는 분 이제 한 대 때려버렸고요. 칼찌, 뭐 칼찌 뭐 잘 빨리 뺐죠. 초반에 빨리 뺐으니까 뭐 괜찮지, 이 정도면. 예, 저기 이제 두 명이 있다는 거거든요. 아씨, 야, 이걸 이렇게?
오케이, 여친구 때렸고요. 하지만 다른 애 때려보자. 다른 애 여기 있지 않나? 다른 애는? 아, 이걸 못 때리네. 오케이, 바로 눕혔죠? 지렸죠? 쩔었죠? 오케이, 바로 눕혔고요. 어딨어? 야, 여기 있었는데? 그 다음에 그냥 바로 걸어버릴게요. 굳이 안 놀아주고, 지금 이 친구들이 이제 제가 약간 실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걸 느꼈으니까 이제 막 발전기 안 돌리고 막 구하러 오거든요, 이제. 오케이, 쩔었죠? 지렸죠? 오케이, 지렁이. 자, 굳이 갈 필요 없어. 굳이 갈 필요 없어. 굳이 갈 필요 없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기 판자인데 에라 모르겠다. 그냥 들어보자. 애들이 뭐 할 수 있을까? 애들 이런 거 잘하니? 너 이런 거 잘하니? 애들? 오케이, 늦었죠? 늦었죠? 아무것도 못했죠? 판자 내려줘서 고맙다. 오케이, 한 대 때렸고요. 오케이, 블링크가 너무 많아. 블링크가 너무 많아. 아무래도 줄어들지가 않아. 블링크가 너무 많아. 너는 많아야 3blink라고 생각하겠지만 난 블링크가 5개야. 어디서 teabagging을 하고 있어? 난 블링크가 5개인데. 자, 여기서 우리 요 라인에서 지금 다 보이거든요. 요 정도 라인이 다 보이거든요. 이제 한 카메라에 아이들이 다 확보가 되니까 이글이 제가 제일 처음에 죽인 아이 같은데, 아, 이게 구하는 처리가 되네. 자, 어쨌든 저 친구 죽여버리고, 저기 뒤에 백누나 있죠? 이제 백누나만 죽이면 게임이 끝납니다. 예, 그냥 뚜벅뚜벅 쫓아가겠습니다. 블링크로 괜히 실수 안하고 뚜벅뚜벅 쫓아가서 불굴이 있지 않는 한 게임 끝나버렸죠. 오케이, 오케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좋았어. 그냥 뚜벅뚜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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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히 변수 안 주고 뚜벅뚜벅 쫓아가다 보면은 결국 넌 나의 노예, 넌 내게 빠져. 아, 이걸.
하, 야, 씨, 야, 이걸 벌떡? 오케이, 끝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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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어. 자, 얘네는 불굴이 없었으니까 아까 얘 방금 죽이네. 얘를 걸자. 아, 오블링크, 오블링크 좋아. 자, 이제 강종하고 난리 났죠? 이제 부들부들 중이시죠? 이제 I got you, I got you. 오케이, 우리 친구 티빙 많이 하던 친구 무난하게 잡아버렸죠. I got you. 나머지 한 명은 뭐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. 그냥 지러기로 말라 죽겠다. 나머지 한 명은. 아하, 오블링크. 아, 여러분들 오블링크 사기입니다. 여러분들 SMF님 어떠십니까? 보셨죠? 이게 접니다. 이게 접니다. 너 아까 티빙 하더라? 너 아까 티빙 하더라? 눈에는 눈, 이에는 이, 눈에는 눈, 이에는 이. <laughs> 아하, 게임 끝나버렸죠. 어허, 어허, 너무 많이 왔다 갔다요. 블링크 끝나지가 않아요. <laughs> 안 붙는 필요해졌어. <laughs> 아, 방금 잘했지 않나요? 방금 괜찮았던 것 같은데? <laughs> 방금 이 정도면 굉장히 빨리 잡았는데? 아, 좋았어. 아, 어이씨, 나 빨간 링크 됐다. 나 어떡하지? 너 빨간 링크 되면 안 되는데? 아, 나 진짜 고랭 아닌데. 아,